선형가속기, 원형가속기 3세대, 4세대가 PLS2, PAL-XFL입니다. X-ray free electron laser입니다. 1조 4천억이라는 운영비가 투입이 돼요. 총원 200명으로 1년에 6,000명 이상의 과학자들을 현재까지로 4세대 가속기의 성능은 전 세계에서 그냥 탑이라고 그냥 말씀드려도 3세대는 백화점이고 4세대는 명품관으로 생각해 주시라. 대기업에서 오는 삼성, SK, LG 항상 이분들은 연구를 할 때 왔다는 얘기까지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아주 문제는 성능이 나쁘다고 자꾸만 얘기하면은 그러면 포항을 문 닫게 하고 새로 만들 거냐. 그래서 제발 나쁘다는 얘기는 하지 말고 바쁘다고 이렇게 해라.